업병도 사라지게 하는 기도. 생명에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에 의한 질병에서부터 자신의 본성인 성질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신경정신계 문제와 사고방식은 본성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생명이란 육신적인 문제보다 정신적인 문제가 더 심각한 것이 인간에 대한 의문점입니다. 불법에서는 숙명 또는 숙업이라 하고 역학에서는 사주팔자라 하고 통념상으로는 운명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 깊이에 대하여 또 어떻게 형성되었는지에 대하여는 그리 생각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풀어서 밝힌 것이 일념삼천의 법문이며 불법의 핵심입니다. 먼저 육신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는 인연 때문에 이어지는 것입니다. 숙명 중에 가장 큰 것을 인연이라고 하며 다음이 숙습입니다. 피할 수 없는 부모를 만나서 세상에 태어날 때에는 부와 모에서 강한 유전자와 약한 유전자 모두를 동시에 물려받게 됩니다. 골격을 형성하고 인물이 나타나서 체형이 만들어집니다. 부모를 닮았다거나 하는 말은 부모의 육신을 빌려서 내가 태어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회신곡에 보면 아버님 전 뼈를 빌고 어머님 전 살을 빌어라고 있듯이 말입니다. 육신은 부와 모 중에 누구의 강한 유전자를 받느냐에 따라 아버지를 닮고 어머니를 닮은 부분이 나타납니다. 머리부터 보면 두통이나 이비인후과의 질병, 위, 장의 질병, 간, 폐의 기능, 신장이나 전립선의 질병, 내려와서는 관절염에 이르기까지 부모를 닮는 것입니다. 또 부모나 나의 유전자는 한정된 분야의 유전자가 아니라 위로 올라가면 수천 명 또는 수만 명의 유전자가 나타납니다. 부계와 모계의 조상 대대로 올라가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고혈압이나 당뇨도 마찬가지이고 각종 암에 노출되는 것도 그렇습니다.
불법에서는 이러한 질병에 대하여 어떻게 설명하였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나의 업보만큼 받는다는 것입니다. 탁한 생명일수록 육신의 질병 중 여러 가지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업보에 의한 업병이라고 말합니다. 업이 깊으면 불치의 병에서부터 장애에 이르기까지 나타난다는 것이 불법의 가르침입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평생 병을 달고 다니며 치료의 효과가 잘 나타나지 않는 병을 말합니다. 신경성 만성 두통이나 소화불량, 혈액순환의 부조화로 손발이 차갑거나 아무 음식이나 잘 먹지 못하는 알레르기성도 포함이 됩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범에 약하며 작은 일에도 신경이 날카로워 먹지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쉽게 피로를 느끼며 육신이 나른한 것도 업병입니다. 시대는 과학이 발달하여 세균성이나 바이러스, 그리고 불치의 병도 완치가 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약을 먹고 치료를 받아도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는 병은 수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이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이러한 사람들에게 부처님은 분명한 해답이 있음을 가르쳤습니다. 업병은 업을 다스리면 낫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도 수행인데 어디에다 어떤 방법으로 기원을 해야 하느냐입니다. 스스로 부처님 전에 앉아서 업보를 생각하며 기도함으로 업병이 없어진다면 이러한 수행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업보에 의한 업병은 정신세계를 대표하는 사고방식의 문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쉬운 것입니다.